자, 여기에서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일단은 꿀팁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항생 같은 경우에는 15분 지연 차트만 송출이 되기 때문에 항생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시세를 여러분들께서 신청을 하셔야 15분 동안 지연된 차트가 아니라 실시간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제가 일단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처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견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교육 영상을 그동안 수년간 찍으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 차트, 기법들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완전 왕초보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교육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차트 만드는 거 혹은 차트 로그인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로그인에서부터 내 차트를 어떻게 꾸밀 수 있는지, 내가 원하는 차트, 해외 선물 차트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고요. 실제로 어떻게 차트가 구현이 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쉬운 나만의 차트 만들기 제1편 로그인부터 해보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1장 가벼운 마음으로 일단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키움 영웅문 차트 로그인 해보기, 영웅문 글로벌 다운로드 해보기, 그리고 아이디와 범용 인증서 다운로드, 네 번째 이것저것 눌러보기까지 일단은 우리가 해볼 건데요. 키움 영웅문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키움 차트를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거를 대표적으로 일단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네이버입니다. 여러분. 네이버에서 뭐 다음도 상관없고 네이트도 상관없습니다. 키움 증권을 일단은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키움증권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네이버로 키움증권에 일단은 들어가시면요, 회원 가입부터 일단 하셔야 됩니다. 일단 회원 가입 클릭을 하시면요, 계좌 보유 고객, 계좌 미보유 고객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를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름과 계좌번호, 비밀번호를 치시면 되는데, 계좌번호는 까먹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계좌번호 문의, 금융고객센터 여기에 전화하셔서 인증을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고요. 계좌 미보유 고객 쪽으로 일단은 들어가서 계좌 개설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회원 가입 정보 확인 누르시고 인증 일단 받으셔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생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원 가입하셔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생성하셨다 치고요. 다시 로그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누르셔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치시면요, 자, 이렇게 로그인이 되죠. 여러분들 우리는 해외 선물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해외 투자로 가고요. 여기 해외 투자로 가서 해외 선물 옵션을 일단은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해외 선물 옵션을 누르시면 여기 보이시죠? 해외 상품 전용 트레이딩 시스템, 그래서 다운로드를 일단 누르시면 키움 글로벌 셋업이라는 게 나오죠. HTS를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키움의 HTS는 우리가 영웅문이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파일을 이렇게 다운로드 한 다음에 열게 되면 설치가 이렇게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설치 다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전부 다 됐죠? 완료 일단 누르시고요. 영웅문 HTS가 여러분들 컴퓨터 안에 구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PC 일단은 보시면 영웅문 글로벌이라고 해가지고요, 바탕 화면에 이렇게 구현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바탕 화면에 영웅문 글로벌이 없다 하시면 여기 검색 있죠? 검색에 영웅문을 쓰시면 자, 이렇게 깔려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웅문 글로벌 더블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웅문 글로벌 로그인 홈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영웅문 차트 로그인 해봤고요. 영웅문 글로벌 우리 HTS죠? 다운로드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아이디랑 비번은 여러분들 생성하셨으니까 다 아는데 범용인증서를 일단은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되거든요. 범용인증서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공인인증서의 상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증권이나 주식, 보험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거를 범용인증서라고 일단은 부릅니다. 범용인증서를 다운을 일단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범용인증서를 다운을 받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시는 인증센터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요, 범용인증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발급, 재발급 하기를 누르셔서 우리 키움증권에서 사용한 아이디 비밀번호 누르시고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의 주민등록번호를 누르시면 범용인증서가 발급이 됩니다. 자, 범용인증서를 발급을 했다 치고 제 아이디를 한번 쳐볼게요. 자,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굉장히 많이 뜨거든요. 이거 다 지우세요 그냥. 우리는 해외 선물이기 때문에 차트 들어가셔서 해외 선물 옵션 있죠? 자, 여기에서 종합 차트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차트 누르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크게 되죠. 자, 그래서 이건 뭡니까? 골드 2025년 12월물의 차트가 구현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종목이거든요. 뭐 S&P 볼까요? 미니 S&P 500 요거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일단 하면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보고 싶다 하시면 미니 나스닥 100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미니 다우를 보고 싶다. 요거 일단 누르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위에 지금 5분봉 보이고 있고요. 자, 분봉으로는 뭐 3분봉, 1분봉, 10분봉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내가 1봉 보고 싶다 그러면 1봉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일단은 꿀팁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생 많이 하시죠? 다른 골드, 오일, 나스닥, 미니다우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시세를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는데, 항생 같은 경우에는 15분 지연 차트만 송출이 되기 때문에 항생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시세를 여러분들께서 신청을 하셔야 15분 동안 지연된 차트가 아니라 실시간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제가 일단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해외 선물 옵션에 들어가셔서 온라인 업무 가시면 해외 선물 옵션 시세 이용 신청 해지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영문 이름 적으시고요. 계좌 개설은 우리가 했죠? 그래서 이용약관 보시고 신청을 누르시면 항생도 15분 지연 차트가 아니라 실시간 시세를 이용한 차트를 보실 수가 있다. 완전 꿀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항생, 골드, 오일, 나스닥, 미니다우, 키움 차트로 실시간 보실 수 있는 요 차트가 구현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요, 세상에서 제일 쉬운 나만의 차트 만들기 첫 번째 시간으로 로그인에서부터 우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차트 만드는 거, 수식, 함수 너무 머리 아프시죠? 하지만 성견 선생과 오늘부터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시면요, 분명히 여러분들만의 차트를 정말 휘황찬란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선견 선생과 함께 차트를 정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맨 아래에 있는 선견선생 무료 카카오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을 대환영해 드리겠습니다. 해선의 정답은 선견선생, 해선의 시작도 선견선생. 감사합니다.